자, 안녕하십니까. 우승우필름의 우승우입니다. 오늘 협찬받은 제품은 짐벌이 아니라 짐벌 삼각대를 협찬받았어요. 지금 원래 이게 기존에 있던 지윤사의 삼각대인데 디제이아이도 똑같아요. 모든 삼각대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펼쳐야 돼서 오므릴 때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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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되니까 너무 불편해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풀어주고, 자, 이게 이제 팔캠에서 나온 삼각대입니다. 짐벌용 삼각대일 수도 있고, 조명, 그 이런 바 조명 같은 조명들 있잖아요. 거기에다 꽂아도 엄청 편해요. 자, 여기다가 짐벌을, 짐벌의 삼각대를 딱 장착을 하면은 착! 한 방에 펼치고, 한 방에 이렇게 놔두고, 한 방에 탁 하고 딱 촬영을 하고. 자, 이거는 이제 지윤의 이제 조명이죠. 예전에 핫했던 조명인데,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장착을 하고 한 번만 펼치면은 탁! 그래서 딱 조명을 탁, <laughs> 전원을 딱 켜면은 탁! 다시 어, 난 집에 가야 돼 하고 탁 접고 풀고 이제 조명을 가방에다 쏙 넣으면 되겠죠. 어, 저희가 이제 현장에서도 써봤거든요. 이게 솔직히 촬영할 때 시간을 매우 단축해 줘서 솔직히 편합니다. 지금도 삼각대를 팍 접고 무빙을 하고 있는 거고, handheld 하시는 분들도 저희 카메라트 감독님 보이시는데, 어, handheld 할 때도 저렇게 이렇게 딱 찍고 이렇게 숑 놔두고, 이 삼만 원 이하 이 미친 삼각대, 이 팔캠에서 나온 이 미친 삼각대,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왜? 가격이 착하니까. 어, 이 정도 가격에서 이만한 퀄리티를 내는 삼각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정말로. 자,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꼭 사셔서 써보시기를 바랍니다. 강추예요, 강추.